<laughs> 근데 코가 뭉개지겠어. 목젖을 집중 공략하고 있어. 무슨 목 뒤에까지 하냐고.
효자손. 효자손.
효자손. 오, 노폐물이 많이 제거됐는데 여기도 코 옆에도 해.
조용히 해봐.
헉! 어디까지?
아니, 아니, 지금 좀, 좀, 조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잖아.
어. 아, 그러네. 이, 이 무늬가 없어질 때까지 해. 오, 잘하네, 쟤. <laughs> 좋아하고 있어. 어, 진동을 백 퍼센트 느끼고 있어. 아니, 애, 애기 다 없어졌는데? 콧수염만 하면 되겠다. 콧수염 밑에.
뭐야.
느낌이 어때? 콧수염이 자라나겠는데? 거기다 <laughs> 영양분을 줘가지고. 노폐물이 없어지겠네, 그래도. 여기도 좀 남았다, 액체가. 그냥 피부에 흡수될 것 같은데, 이대로. 마이크야?
아, 이거 원래 피부에 흡수되는 거 아니었어?
아니, 노폐물 꺼내주는 건데. 너무 깊숙해서 흡수되겠어, 노폐물이. 알았다, 다시 들어가는 거 아니야? 헉! 턱주가리를.
아, 진동 소리.
진동 소리.